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업데이트 소식이 있습니다. 새로운 펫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자, 공작새가 나왔다고 해요. 자, 그러면 한번 공작새를 만나러 가볼까요? 자, 공작새야, 공작새야. 오, 오, 야, 공작새 나왔어. 오, 오, 아주 고품격의 지금 자태를 뽐내고 있는 공작새인데요. 일단 이 공작새를 먼저 한번 구매를 해 보겠습니다. 공작새가 근데 무려 오백오십 로벅스예요. 아유, 비싸다. 너무 비싸. 자, 공작새의 모습. 오, 저 동그란 눈동자와 특히 공작새는 저 공작 날개죠? 저 꼬리 날개가 너무너무 멋진데요. 멋진 날개를 활짝 펼쳐주면 좋겠는데 날개는 안 피니? 자, 일단 이 친구한테 날타 물약을 먹이겠습니다. 공작새를 타고서 한번 걸어보는데요. <laughs> 어, 되게 총총총총 걸으면서 날개는 되게 푸닥푸닥푸닥푸닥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공작새면은 좀 우아하게 걸어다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촐싹촐싹 거리면서 <laughs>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날개가 따로 안 생기고 이렇게 자기 날개로 나니까 일단 이 모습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날개 또한 굉장히 네, 촐싹촐싹 거리면서 나는 뭔가 좀 우아한 느낌이 없어서 약간 아쉽긴 하지만 <laughs> 네, 그래도 귀엽습니다. 그러면 공작새 거래를 한번 간단하게 해볼게요. 빵빠라빵빵! 먼저 공작새의 가치가 어느 정도일지 감이 안 잡혀서 제가 입양하세요 디스코드 공식 서버에 들어와서 공작새를 어떻게 거래하는지 한번 봤습니다. 자, 이 친구는 날타 흰술록으로 공작새 세 마리를 구한다고 하고요. 네온 날타 도도새로 공작새 네 마리 구해요. 공작새 네 마리로 코끼리 두 마리 구합니다. 공작새 세 마리랑 네온 캥거루 거래할 사람. 타는 공작새로 다이아 무당벌레 구해요. 자, 지금 디코에서 거래되고 있는 거 보니까 공작새의 가치를 거북이나 캥거루에서 다이아 무당벌레 사이쯤으로 다들 생각하고 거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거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동네 근데 공작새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와, 지금 이 서버에만 공작새가 한 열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출시되자마자 다들 구매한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거래 들어왔는데요. 아니, <laughs> 자, 무는 공작새가 들어왔습니다. 아, 이 친구는 제가 날타니까 추가로 지금 뭔가 펫을 넣어줄 것 같은데, 어, 다시 뺐네요. 공작새 빼고 유니콘만 넣었습니다. 아, 유니콘이랑 거래하면 이거는 손거래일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날타 퓨리가 들어왔고요. 오, 크리스마스 에그가 들어왔네요. 그리고 케르베로스 들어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에그면 어, 이거는 좀 탐이 나네요. 크리스마스 에그가 뭐 가치가 아주 높진 않지만 그래도 구하기가 좀 어려운 아이템이라 이거 조금 탐이 납니다. 자, 거기다가 황팬까지 지금 추가로 들어왔어요. 지금 이 거래는 어느 정도 괜찮은 거래 같아요.
그렇다면 이 친구 수락을 누를까요? 네, 바로 수락을 눌렀네요. 네, 친구 고맙고요. 황금 무당벌레, 황금 유니콘, 그리핀, 메탈솔, 로보독, 티라노, 그리고 자동차, 유모차가 들어왔는데요. 굉장히 푸짐하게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그렇게 가치가 높은 펫은 없어요. 그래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네요. 자, 이번에는 다이아 그리핀, 그리고 하이에나, 메탈소 이렇게 들어왔네요. 다이아 그리핀도 가치가 괜찮고요. 하이에나도 좋은데, 아, 이 친구 네, 그리핀을 뺐습니다. 이번에는 네온 유니콘이 들어왔네요. 오, 네온 유니콘. 날타 공작새를 로벅스로 환산해서 현금으로 환산을 하면은 거의 만 원이 됩니다. 네, 만 원이 되고요. 지금 이 친구는 네온 유니콘의 메탈소에 포실액을 올렸거든요. 자, 현금 가치로 따지면은 이거 만 원은 안 넘지만 그래도 나중을 생각하면은 예, 이 거래 굉장히 득거래입니다. 나중에 시간 지나서 공작새의 가치가 내려가면 절대 네온 유니콘과 거래 못해요. 자, 오, 네온 유니콘 네, 수락을 눌렀어요. 아, 이 거래는 좀 아쉽네요. 거래를 하면 좋은데. 자, 이번에는 네, 무는 거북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타는 티렉스가 들어왔네요. 자, 그리고 어, 나는 물약까지 들어왔고요. 이 거래도 지금 보면은 어, 아까 전에 디코 분위기를 봤을 때는 공작새가 거북이 정도로 이제 거래가 되는 것 같았어요. 지금 이 거래는 거북이 추가가 들어왔는데 어, 거의 이거는 지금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가치에 맞게 얼추 비슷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타는 다이아 드래곤 들어왔고, 네, 나는 물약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어, 다이아 펫이 가치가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일단 그래도 뭐 이 정도 거래면 괜찮은 것 같고요. 자, 다이아 드래곤의 날물 추가, 이 친구는 수락을 했고요. 도도새 네 마리가 들어왔어요. 거기다 스노우봉의 로켓 레이서가 들어왔는데요. 어, 저는 이 거래 음, 하겠습니다. 네, 이 거래 할게요. 도도새가 가치가 이렇게 높지는 않지만 조금 있으면 이제 오션 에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도도새는 이제 한정 펫이 될 거니까 좀 그동안 좀 모으려고 합니다. 자, 순록의 투칸에 흰 순록 들어왔어. 흰 순록. 야, 이쪽, 어, 수락 눌렀네. 자, 이 정도면 어, 할만한데? 네, 우리 친구가 거절했네요. 날타 다이아 무당벌레가 들어왔어요. 음, 날타 다이아 무당벌레 조금 더 추가가 들어오면 좋은데, 어, 네, 황금 무당벌레 추가를 했고요. 이 정도 거래면 저는 할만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케로베로스의 가디언 사자 그리핀 들어왔고, 어, 푸짐하게 들어오네. 괜찮은데? 아, 다이아 드래곤을 뺐네요. <laughs> 이거는 좀 아쉽다. 자, 거절할게요. 아니, 여기 무당벌레가 지금 공작새 날개를 하고 있는데 더 멋있잖아 이게. <laughs> 아니, 내가 찐인데? 내가 찐이고 저 친구가 사칭인데? <laughs> 아니, 더 멋있어 저 날개가. 오, 엄청 멋있다. 저 날개 어디서 사지? 얘들아, 내가 찐 공작새인데 너네가 더 멋있잖아. 나도 그거 구하고 싶다. 얘들아, 그거 어디서 파니? 좀 얘기해주라. 저 날개 참 탐나네요. 자, 이번에는 사자예요. 사자. 오. 일단 일 차는 수락을 눌렀어요. 그렇다면 과연 이 차에서도 거래할까요? 저는 이 거래 사자가 수락하면 네, 거래하겠습니다. 아, 우리 친구 거절했네요. 이번에는 날타 거북이의 티라노, 스노우봉이 유니콘까지 들어왔습니다. 이 거래는 하겠습니다. 네, 이 거래는 수락할게요. 지금 로벅스를 구매한 거를 생각을 하면은 이 거래는 손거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laughs> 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로벅스 펫은 가치가 내려갈 거기 때문에 지금 이 거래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자, 옆에 흰술록이 보이는데 흰술록한테 한번 거래 보내볼게요. 흰술록 이 친구 수락하면 네, 저도 이거 거래할게요. 자, 우리 친구 한번 보겠습니다. 자, 흰술록 수락. 어, 아, 네, 바로 거절하네요. 자, 이번에는 네, 기린이 들어왔는데 이 친구 지금 장난치는 것 같아요. 기린, 나 수락을 먼저 눌렀어요. 이 친구 수락을 누르는데 어, 막 수락 계속 누르는데 이거는 자랑 거래예요. 자랑 거래니까 빵씨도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를 올릴까? 아, 우리 친구 <laughs> 네, 거절하고 도망갔네요. 이번에는 상강이에요. 상강. 상강 정도면 저도 음, 거래를 한번 생각해 볼 텐데, 아, 상강 뺐어요. 상강 뺐고, 아, 황금무당벌레. 아, 황금무당벌레랑은 음, 약간 가치가 안 맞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펫을 좀 변경하겠습니다. 자, 제가 티라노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티라노면은 아, 네, 바로 거절하네요. 말 자전거? 말 자전거 뭐죠? 이거 좀 신기하게 생겼네. 어, 홍학이 들어왔네. 홍학. 어, 저 홍학을 제일 마지막에 넣었어요, 이 친구. 이 중에서 지금 홍학이 제일 가치가 높거든요. 제가 저 말 자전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 홍학을 넣었네? 어, 그럼 이 거래를 해야죠. 이 거래를 하겠습니다. 이 거래는 제가 득거래일 것 같아요. 요즘 홍학이 가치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 무능 홍학 잘 갖고 있으면은 저는 나중에 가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거 아닙니다. 자, 우리 친구 수락을 눌렀고요. 빵신도 수락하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 네, 오늘은 공작새 가치를 알아보고 거래까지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작새는 현질 펫이어서 나중에 되면은 가치가 내려갈 거예요. 미리 지금 구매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가치가 내려갔을 때 거래를 통해서 얻으시면 그게 더 이득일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